자, 이천십팔 년 사대부고 중간고사 십팔 번, 십칠 번부터 십칠 번 A, B가 정수이고 A랑 B가 정수이고 그 상태에서 N은 오십 이하의 자연수, N은 오십 이하 자연수고 얘가 x세제곱 플러스 에이비 마이너스 사 플러스 n, 얘가 어떻게 인수분해 되냐 하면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a에 x 플러스 b로 인수분해 된단다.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인수로 가진단 말이잖아. 그러면 x에다가 이제 이를 넣, 넣어야지. 그러면 팔 플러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팔 플러스 n이 뭐가 돼야 돼? 영이 돼야 된단 말이지. 그러면 팔은 사라지고 n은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될 거다. 이런 조건, 이게 첫 번째. 자, 두 번째는 얘가 뭘 가져야 돼? 음, 일단은 요런 식으로 돼야 되니까 조립제법 한번 써보자. 조립제법을 쓰면은 이로 해야 되겠지. 그러면은 일, 영, 에이비 마이너스 사, 그리고 n 이렇게 되겠네. 일일 때 요거 이, 이 내려오고 사, a 곱하기 b인데 두 배에서 이에이비. 얘가 빵인 거는 맞잖아. 그럼 얘를 잘 봐야 되겠네. 얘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에이비다. 두 근이 그러니까 곱해서 에이비잖아. 차이가 얼마 나야 돼? 이가 나야 될 거 아니야. 차이 이가 나는 거야. 차이가 마이너스 이가 나겠네. 그러면 a가 일일 때 b가 마이너스 삼이 될 수가 있겠네. 그러면 곱이 육이지. n 괜찮대. 자, 그러면은 이일 때 마이너스 사니까 팔이 십육이니까 n 괜찮네. 오십이 안에. 그러면 삼일 때 마이너스 오면은 십오 곱하기 이니까 삼십이니까 괜찮네. 사 마이너스 육이니까 이십, 사십팔 되겠네. 요거 네 개입니다. 됐지? 음. 뭐 필요 없었네. 다음 이어서 사대부고 이천십팔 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십팔 번 보면 에프엑스는 이 차, 그리고 지엑스랑 에이치엑스가 있다. 지엑스 있고 에이치엑스 있는데 얘들은 일 차, 일 차고 어, 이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알파 베타, 그러니까 에프엑스랑 뭐 지엑스, 그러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겠지. 얘가 두 근이 알파랑 베타란다. 일단 두자. 그리고 에프엑스 빼기 에이치엑스 얘는 영, 얘는 중근 가진단다. x에 접한단다. 됐지? 일단 요거 두 개. 요거의 근이 감마고 얘는 알파랑 베타다 라고 했을 때 누구랑 누구랑 만나냐 하면은 지엑스랑 에이치엑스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x좌표를 t라고 할 때 알파분의 t의 값을 좀 구해라. 그래. 가조건을 보자. 가조건 보니까 알파 곱하기 베타가 양수다 말은 둘이 부호가 같다는 뜻이고 절대값 알파 대 절대값 베타가 일 대 오다. 그러면 이렇게 두는 거야. K, 오케이. 요 부호 똑같잖아. K, 오케이라고 두고. 그러면 또 나 조건이 무엇이냐 하면은 나는 감마는 마이너스 삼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 얘를 딱 때려넣어. 그럼 얼마야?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겠다. 그러면은 얘, 얘 보면은 어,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라는 애는 무엇이냐면 최고차항 계수 모르니까 a라고 두고 x 마이너스 k에 x 마이너스 오 케이가 되겠다. 됐습니까? 두 번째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 얘는 a 곱하기 x 플러스 이 케이의 전체 제곱이 되겠다. 그런데 문제에서 t를 뭐로 뒀냐면은 gx 얘랑 에이치엑스의 교점을 t라고 뒀다. 넘겨. gx 마이너스 에이치엑스는 영. 이거 구하려면은 얘들 둘이 뭐 하면 되니? 같다라고 두면 되잖아. 같다라고 두면 되겠네. 얘들 둘이 같다 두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음, 갖다 두자. 그러면은 a x 마이너스 k x 마이너스 오 케이 a x 플러스 이 케이의 전체 제곱이다. a는 필요 없다. 전개 이 차 사라지겠지? 마이너스 육 케이엑스의 플러스 오 케이 제곱이다. 얘는 사 케이엑스의 플러스 사 케이의 제곱이다. 이항시키자. 마이너스 십 케이엑스 얘는 k 제곱이다. 됐지? 그러면 x가 뭐가 되냐? 마이너스 십 케이 분의 k 제곱이 되겠지. 그러면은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다. 아니, 마이너스 십분의 k네. 이게 t잖아. 얘 알파분의 t니까. 얘가 t니까 알파분의 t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됐지? 아이고, 잘못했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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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이거 마이너스다. 그러면 x는 몇 분의 몇? 십분의 k가 되겠지. 요 놈이 t란 말이잖아. t. 그러면 알파분의 t니까 뭐분의 뭐분의 t냐? k분의 t겠지. t가 얼마였는데? 십분의 일이네. 그럼 십분의 일이겠지. 일 번 되겠습니다.